제10회 중국 여자바둑 갑조리그가 5월 13일 꾸이저우에서 개막식을 하고, 그리고 14일부터 1차전이 시작됐습니다. 요번에 1차전은 4라운드까지 하고요. 나중에 2차전, 3차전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총 10개 팀이 참가를 해서 더블리그로 이제 각 팀별로 18경기를 치러서 성적만으로 최종 순위를 결정합니다. 우승 상금이 60만 위안이니까 단체전 우승 상금이죠. 대략 한 1억 한 1,000 몇백만 원 이 정도로 우승 상금이 제법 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김채영, 김은지, 오유진 이렇게 3명이 출전했고, 최종 구단은 여자 갑조리그엔 잘 출전하지 않아요. 요번에 그 첫날 경기, 5월 14일 날 첫날 경기는 김채영하고 김은지 선수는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국 여자 갑조리그에서는 용병은 최대 9경기, 18경기 중에서 9경기만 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팀별로 선수들의 전력, 용병을 앞쪽으로 배치할 거냐, 뒤쪽으로 배치할 거냐 이런 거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좀 강하니까 마지막 중요할 때 배치하려고 요번에 출전을 시키지 않은 거로 보입니다. 오유진 구단은 이제 첫날 출전했는데 같은 팀, 왕샹, 니허 잘 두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산시 서해팀이라고 해갖고 산시 팀이 또 한 팀이 더 있어요. 거기하고는 좀 다른 팀입니다. 그리고 상대팀은 상하이 성소목, 화점 소목하는 그 소목팀입니다. 상하이 팀도 상하이 청일팀이라고 김은지 선수가 뛰는 팀하고 두 팀이 있기 때문에 산시 팀과 상하이 팀은 두 팀씩 있다. 그래서 오늘 김은지 선수는 중국의 탕이 4단하고 둡니다. 탕이 4단은 88년생으로 오유진 구단보다 10살이나 더 많죠. 그래서 이 선수도 전성기가 거의 한 10년 전쯤이에요. 2011년에 제1회 국륜상 변성배에서 결승까지 올랐다가 박지은 구단한테 지면서 준우승을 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 이 선수는 중국 내에서 여자 미녀기사다, 미녀기사다 이러면서 인기를 끌었었는데 지금은 88년생 35살 된 거죠, 만으로. 그러니까 오유진 구단이 더 지금은 <laughs> 외모도 더 젊으니까 더 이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기 초반에 약간씩의 인공지능하고는 다른 게 있지만 여기까지는 큰 문제 없는데요. 보통 이걸 밀어가는데 귀를 붙이고 나오면 막고 이걸 뚫을 때 여기를 뚫는 거거든요. 요거를 막으면 여기를 끊는 거예요. 그럼 이거 잡는 거는 손해입니다. 여기를 끊고 이렇게 쭉 돌린다든가 하는 게 있어서, 아니 그냥 돌리는 것도 아니라 이렇게 되고 단수치고 이렇게 막으면 잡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고 좀 복잡한 게 있어요. 여기서 여기를 이어야 되고 이 축으로 몰면 또 여기를 끊고 이렇게 복잡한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둘 필요 없고, 백은 이렇게 넘고 흑이 젖히는 데까지가 1단락인데 요거는 백이 약간 기분 좋습니다. 흑이 이렇게 둔 게 실리상으로 손해이기 때문에 약간이니까 뭐 흑도 둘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늘었죠.
한 번 더 늘었을 때는 안 받는 게 더 낫다라는 건데, 흑의 입장에서 뭐 받을 수도 있고요. 요수도 그냥 한 칸만 뛰는 정도도 여기까지 오면은 뭐 한 판의 바둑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인공지능이 뭐라고 그러든 간에 한 판의 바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끼운 수가 너무 강수죠. 이렇게 평안하게 두다가 세력을 쌓았기 때문에 싸움을 걸어간 건가? 이건 좀 심합니다. 초반에 너무 강수를 뒀고요. 여기는 요거 하나 들여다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요거 같이 들여다보고 이때 여기를 젖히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젖힌 다음에 여기를 막으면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요거 하나 교환. 그리고 그때 여기서 이제 막고 싸우라는 겁니다. 이제 백도 요거 안 버리고 여기를 하나 교환한 다음에 끊고 이렇게 나오는 바둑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싸움이 이제 복잡해지는 거죠. 요 흑도만은 여기 젖혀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안에서 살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밀고 싸우는 그런 바둑이 되겠죠. 근데 이걸 안 하고 바로 끼웠잖아요. 그러니까는 백이 여기를 단수치고 크게 싸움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여기 밀고 늘었을 때 요거 하나 선수한 다음에 여기 는수도 또 역시 지나친 강수입니다. 지금은 이쪽은 백돌이 훨씬 많잖아요. 오른쪽이 흑돌이 많지 여기는 백세력권이니까 이게 참고 잡으면 들여다보고 빨리 탈출해야 돼요. 실전은 여길 늘었다가 시음당하니까 안에서 쌈지 뜨고 사는 이런 모양이 됐는데 너무 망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목숨 구하려고 이렇게 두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단수치고 있고, 그리고 여기까지 했는데도 상변에서 이렇게 넘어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집을 만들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여기서는 요걸 끼워서 바깥으로 좀 탈출하는 모양 좀 이렇게 해놓고, 여기까지 해놓고 그다음에 단수치고 실전처럼 나중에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을 내서 살자고 해야 되는데, 이 흠집 내놓는 걸 안 하고 그냥 여기 집을 내니까 여기 한 집 났잖아요. 백이 여기를 밀어서 이쪽 백 모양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변을 젖힌 거에 단수를 쳐서 살려줘도 됩니다. 어차피 여기 있고 이렇게 된다면 여기 젖히는 게 없잖아요. 결국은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좋은데 이것도 좋아요. 어떻게 돼도 지금 백이 뭐 너무너무 좋습니다. 단수 치니까 여기를 이었어요. 이거를 지금 잡으러 가는 거는 이거는 좀 무리입니다. 잡으러 가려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시중에서 못 살았어 라고 하는 건데, 이건 여기 이어서 200도 못 살았어요. 여기 둘 때 이제 바깥에 차단하고 이쪽 흑세력이 많잖아요. 백이 몇 걸음 못 나갑니다. 결국은 이렇게 하고 나올 때 요거 들여다본 다음에 꽉 틀어막고 수상전으로 가는데, 이 수상전은 나중에 여기 젖혀서 이제 패 같은 거 될 확률이 높은데 백이 불리한 싸움이에요. 이거는 흑이 거의 유리한 싸움으로 거의 잡는다라고 나옵니다. 그냥 잡는 건 아니고 패 정도 되는데, 패라도 이만한 덩어리를 잡으면 초반에 패감이 어떻습니까? 이건 당연히 흑이 굉장히 좋고 백이 무리입니다. 그래서 잡으러 가는 거 안 하고 그냥 패싸움을 하죠. 그랬더니 흑이 일단 살았습니다. 여기 흑이 살았는데 이때의 승률 <laughs> 처참할 정도입니다. 흑의 승률이 1%예요. 1%. 여기서 백이 이거 그냥 이렇게 따냈으면 그냥 승률 99. 몇 퍼센트에 집으로, 반면으로도 백이 좋아요. 반면으로도 한 서너 집 좋아서 10집 이상 백이 좋습니다. 백은 이 돌도 살았기 때문에 약한 돌도 없고 걱정이 없습니다. 나중에 얘만 수습하면 돼요. 근데 이 흑돌도 약하잖아요. 근데 요걸 안 따내고 여기를 둔 거는 여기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따내면 이렇게 뛰어갖고 여기를 크게 경영해 올 텐데, 바둑이 좋으면 상대방의 세력이 약간 겁나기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해두는 게 더 안전하고요. 요걸 머리를 치면은 여기를 따서 약간 덜 살아있는 게 있어요. 여기를 빠져서 사실은 나중에 여기를 이으면 뭐 이런 식으로 건너간다든가 하는 게 있죠. 근데 패맛이 살짝 있거든요. 지금 흑이 여길 들여다보고 패싸움을 하자 그러면은 패가 백이 굴복된 순간 넘어가지 못해서 요 백대마가 다시 위험합니다. 근데 팻감이 별로 없고 그렇게까지 패를 많이 이겨야 되거든요. 팻감이 없으니까 지금은 흑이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굴복이 된다고 하면 도도 안 되죠. 여기다 둬도 그냥 이렇게 버티면은 양패로 들어오는 것도 잘 안 돼요. 요거는 여기를 따서 이쪽 두는 건 이제 여기를 해갖고 여기 이었을 때 여기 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사는 모양은 잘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패로 잡으러 가는 맛이 살짝 남아있다. 그것 때문에 사실 이 바둑이 나중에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백은 그냥 아까 패를 빵빵 따내는 게 제일 안전했을 거예요. 굳이 유리한 바둑을 아까 여기 흑세력 주는 건 겁나고 요 백 대마 주는 건 겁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두는 게 더 안전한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씌웠는데 여기서 백이 그냥 이렇게 한 칸 뛰고 안에서 살자고 하는 게 제일 간명한데, 여기서 갑자기 여기를 뒀어요. 그리고 귀를 쳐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 귀를 쳐들어간 것도 이제 오유진 구단이 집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둔 건데, 여기 끊었을 때 일단 요거는 먼저 잇고 잡을 때 치고 요렇게 두는 게 순서죠. 실전은 여기를 쳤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거 한 점 잡아버렸으면 이거 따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제 천천히 이 백대마 공격하면, 이 흑대마 이렇게 씌워서 공격하면서 세력을 쌓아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이건 99%가 아니라 99.5% 막 이렇게 됩니다. 한 16집 이렇게 줘요. 그러니까 반면으로도 백이 한 10집 줬습니다. 이 진행으로 갔으면은 진짜 이건 추격이 힘들었을 텐데, 다행히도 그나마 여기 이어져서 결과적으로 똑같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사실은 지금도 승률이 거의 99%예요. 100이요. 근데 여기서 여기를 붙인 수가 이제 실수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이렇게 뛰어나가는 게 더 좋아요. 요돌도 약하기 때문에 이 백돌을 잡으러 오는 게 잘 안 됩니다. 근데 실전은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되니까 일단 실리를 좀 벌었습니다. 백이 여기를 둬서 이쪽은 잡았지만 이거 원래 약한 돌이었고요. 여기 빵 따는 게 실리도 벌고 세력도 좀 돼서 좀 흑이 많이 추격이 됐어요. 그래서 갑자기 많이 추격이 됐는데 흑이 이 자리에서 여기를 끊어서 이쪽 백의 엷은 돌, 여기 이제 흑돌도 있으니까 하면서 나중에 이제 여기 좀 복잡해지면 상변을 잡으러 가는 거, 노리는 거. 그러면 이제 백도 지금 겁나니까 이런 걸 좀 해놓는 게 맞는데, 이럴 때 여기 이제 이쪽도 굉장히 크거든요. 크기 젖히는 게. 그럼 여기 뻗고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는 한 3집 정도까지 추격이 됩니다. 상당히 추격이 된 거죠. 아까 뭐 16집 분리할 뻔했다 그랬잖아요. 순식간에 열몇 집이 따라온 거예요. 여기 백이 너무 심하게 헤프게 둔 거죠. 근데 요거를 안 하고 실전에서는 우하귀를 그냥 지키니까 백이 편안하게 이쪽을 깨러 중앙으로 먼저 백돌이 손에 와서는 다시 99%는 아니지만 95% 정도는 됩니다. 원래 우리가 보통 95%만 돼도 컷 상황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탕이 4단이 엄청나게 유리해요. 3, 3 들어온 거는 뭐 둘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 하고 손을 뺐으니까 뭐 약간 안 하는 게 더 좋았지만 했다고 쳐도 상관이 없고요. 여기를 두고 중앙으로 나왔는데 여기 끊었잖아요. 여기 끄는 수, 여기 끄는 거로 이제 탕이 4단이 조금씩 나빠지기 시작하는데 여기는 중앙을 먼저 받는 게 더 나았을 거예요. 여기를 단수 쳐서 이렇게 두기만 해서 이제 석점을 죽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둬도 백이 좋은 건 맞는데 벌써 여기를 끼우니까 이 요석이 잡혀서 요 흑돌이 요돌이 잡는 순간 엄청나게 강해요. 여기가 완전히 이제 흑이 철벽이 돼가는 과정이죠. 그럼 요 백돌이 점점 약하거든요. 그럼 이때 백은 빨리 이대마를 살아야 돼요. 패를 따내서 살아야 됩니다. 요거 살아놓고 나면 아직도 백이 한 집 반에서 두 집 반 요 정도는 유리해요. 이제 패싸움을 흑도 계속 하겠죠. 이런 거 하고 두면은 여기 젖히면 다 잡히니까 요걸 두고 이렇게 연결하면 다시 흑이 따내서 이제 패싸움을 하는 건데, 요런 거를 두면 사실 이거는 흑이 여기다 둬야지 패가 버텨지는 거거든요. 이쪽 뒀다가는 이거 먹여쳐서 양패로 살아가니까 거의 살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를 두면. 그러면 이제 백이 이거 살았으니까 또 이쪽을 공격하는 건데 흑이 여전히 많이 불리해요. 근데 이거는 그래도 승률이 한 20, 30% 정도는 흑도 확보가 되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탕이가 여기를 둡니다. 이 석점을 잡았는데 여기를 안 끊기는 돌인데 한 번 더 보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바둑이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지금 이걸 하나 하고요. 지금은 이제 크니까 받아야 되는데 이걸 한 다음에 여기로 잡으러 가도 들여다볼 것도 없이 이렇게 잡으러 가도 이게 거의 패거든요. 여기를 둬서 양패로 하는 거 잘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먹여쳐도 따내고 이쪽을 따버리니까 안 돼요. 그러면은 이 대마가 패에 걸리는 건데 이 패싸움을 하는 순간에, 잡으러 가는 패싸움을 하는 순간에 흑은 여기에 팻감이 있어요. 여기 팻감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쪽을 끊지 않은 팻감도 있고, 이거는 걸려서 흑이 거의 역전각입니다. 근데 오유진 구단은 워낙 불리했었으니까 이렇게까지 패를 하는 건 지금은 생각 못하고 여기서부터 얘를 좀 더 괴롭혀야 되겠다라고 둡니다. 그러니까 탕이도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둑이 만만치 않았다는 거 생각하고 반격을 하는데요. 여기서 한번 더 찌른 수가 패착이 일단 1차 패착. 여기서 흑이 그냥 이거 이었으면 바로 역전이에요. 요거 받아야 되는데 여기 젖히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좌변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여기 또 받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진짜 여기를 막고 요 백대마 잡으라는 패싸움을 걸었으면은 이거는 이미 흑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한 세 집은 유리할 거예요. 최소한. 승률도 한 거의 7, 80%, 80%에 가깝습니다. 근데 요거를 안 하고 오유진 구단도 여기를 요렇게 그냥 요쪽을 정리 안 하고 여기를 뒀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패싸움을 하고 여기를 둘 때 이거, 그러니까 여기를 잇지 않고 요쪽을 먼저 둔 거잖아요. 여기를 두면서 요쪽에 단점이 남아갖고 다시 백이 살짝 좋아요.
그리고 이쪽도 약간의 이제 자충 같은 걸 이용해서 팻감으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따내고 여기 팻감을 썼을 때 백요 단수를 치고요. 일단 끊어놓고 약간의 뒷맛을 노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단수 친 수가 패착이에요. 지금은 요 자리를 이어야 됩니다. 일단 잇고 강하게 싸워야 돼요. 바둑이 심상치 않잖아요. 이제 패를 따겠지만 여기서 이제 이런 요 자충 같은 것도 석점 잡혔지만 여기 약간 자충이 있으니까 요도 이렇게 연결되면 여기 흑돌도 좀 곤란하죠. 그럼 여기를 끊고 단수를 치고 밀고 나갑니다. 요걸 끊으면 다시 패를 따고요. 그리고 젖히면은 요걸 두고 다시 패를 이렇게 따면은 요걸 단수 치고 또 패를 따고, 이렇게 백은 지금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이 패를 버티면서 이 백돌이 오른쪽 나와서 흑집을 좀 부수면서 살자고 해야지 백이 조금이라도 좋은 거예요. 이건 백이 조금 좋습니다. 근데 실전은 여기를 그냥 단수 치니까 여기를 끊어서 요 한 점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쪽에 영향을 안 줬죠. 여기를 단수 치니까 요 흑돌이 살아갔습니다. 지금 이 백대마는 아직 패싸움 도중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백이 이제 여기를 늘고 이렇게 두고 여기 따버렸는데 딴 수가 최후의 패착입니다. 흑도 여기를 패싸움을 계속 했어야 되고요. 백은 이걸 따는 게 아니라 따기 전에 좀 뭔가 여기를 좀 어떻게 좀 이득을 봐놓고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걸 두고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좀 이득을 봐놓은 다음에 지금 하나 따면 요거 하고 따고 여기 패싸움을 계속 해야 돼요. 지금 바둑이 백이 유리하다 그래봐야 요만큼 유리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버텨야 바둑이 아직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전은 여기를 해소해 버리니까 흑이 이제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 되는 그런 바둑이었어요. 여기를 잇고 여기를 이으니까 끊는 건 여기를 끊었을 때 여기 접히는 거하고 이쪽 잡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죠. 그러니까 못 끊어요. 그래서 여기를 지켰는데 요거 선수하고요. 여기 이으니까 이 백대마가 끊기는 게 남았습니다. 여기서도 백은 그냥 있는 게 나아요. 그러면 조금 불리한 상태로 그냥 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이미 역전이에요. 오유진 구단이 좋습니다. 아니, 열몇 집 불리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기적과 같이 역전을 만들어냈어요. 여기 석점을 잡은 게 굉장히 주요했습니다. 근데 요걸 안 하고 그냥 이었어야 되는데 여기를 잇고 이렇게 한 다음에 선수를 하자고 그랬는데 여기를 끼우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었더니 여기를 한 점을 단수 쳐서 여기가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단수 치니까 이제 오유진 구단이 거꾸로 부자라고 양보해 버리잖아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틀어 막아서 여기 빠지고 여기 젖히고 이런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보강을 했는데 좌상귀를 여길 젖혀갖고 여기를 차단을 할 때 원래는 백이 이쪽 어디를 둬서 이 돌을 살려야 됩니다. 이게 더 커요. 근데 여기를 안 살리고 우하귀 쪽 뒷맛을 노렸는데 그 순간 여기 끊기는 순간에 이미 흑이 한 네다섯 집 정도 줬습니다. 이게 다 여기가 어떻게 흑집이 몇 집이 생긴 겁니까? 이만큼이 다 흑집이 됐어요. 아까 이 흑대마가 시작할 때 승률 1%일 때 완전 쌈짓 뜨고 사고 이게 백의 천지세력이었는데 어떻게 흑이 다 깨고서 살면서 흑집만 이게 몇 집이에요? 8. 뭐 한 40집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동안 백이 한 거라고 요거 잡은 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바둑이 안 뒤집어질 수가 없죠. 여기까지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깨러 갔는데 또 여기 우하귀 백이 아직 살지도 못했잖아요. 다시 팹니다. 그리고 여기 패싸움을 하는데 팻감도 마땅치가 않아요. 여기 두고 여기 따버리니까 끝. 이제 여기도 우하귀까지 흑집이 되니까는 백은 집이 없어요. 여기를 땄는데 여기 있고 차단해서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얘는 여기 석점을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만 살면 되니까 하는 거야 쉽죠. 요 두 점만 희생하고 이걸 잡은 거잖아요. 여기 따내는 것도 끝내기로 좋고 여기 넘어가고요. 이때 여기 두고 여기를 두니까 끝내기가 계속 되죠. 여기 이으니까 던졌는데 이 던진 시점에는 어느새 흑이 한 덤 주고도 한 9집 정도. 그러니까 초반에 불리했을 때부터 오유진 구단이 거의 한 25집을 이득을 본 거예요. 아주 이거 오유진 구단의 역전승 중에서도 역대급 역전승인데, 진짜 오유진 구단이 아주 작년 5,000배 우승한 다음에 조금 저조했는데 이런 기적의 역전승을 한번 하면은 컨디션이 살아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요번 역전승을 계기로 오유진 구단 완전히 살아났으면 좋겠네요. 5,000배가 이제 6월 달에 다시 시작하잖아요. 중국 여자 갑조리그에 참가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5,000배 를 대비하는 그런 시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팀 간 시합에서도 오유진 선수의 승리에 힘입어서 팀이 3대 0으로 이겼습니다. 뭐 져도 되는 거 아니냐 그러겠지만 다른 선수들의 대결이 만만치 않았었기 때문에 오유진 구단이 졌으면 또 어떤 변수가 있었을지 모르겠죠. 자, 오유진 구단이 1라운드 개막전 승리하면서 중국 여자 갑조리그에서 지금 10몇 연승을 계속하고 있고 2라운드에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다 빠집니다. 아무래도 한국 선수들은 종반에 배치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